안녕하십니까, 밴드입니다. 예, 오늘은 탈출맵을 해볼게요. 짜잔. 무한의 계단. 오, 뭐야?
편해. 침대 편하지 이거. 그지? 침- 침대 편하지?
응.
여기 자 이제.
영상 찍고 있잖아. 응.
야, 털 날려.
영상 찍고 있다고. 금기 한 입. 한 개. 백 점. 제작자 엠씨피 오점점점 샬라샬라. 이 맵은 스토어 인기 많은 게임 무한의 계단 바탕으로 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세이브 파일 컨텐츠맵 무한의 계단. 이거 계단이 무한이나 본데?
빨리 샤워나.
아,
샤워 나와서 우리 뭐야, 너 할, 하려고 해?
어잉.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야. 네, 헤일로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네, 그 게임이 좀 재밌죠. 어? 어? 갑바를 한 개 더 가져왔어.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미 조심. 어? 거미가 없는데? 좀비를 켜야 하나? 꺼야 하나? 어, 여기가 무한의 계단이다. 아, 나 좀비를 꺼가지고 거미가 다 시체가 돼버렸어. 좀비는 키워주고. 우와! 아! 아니, 이거 무한의 계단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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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 뛰어가. 나 smart moving! 아다다다다. Smart moving, smart moving. 어. 안 돼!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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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한번 해봐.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나 다 입었어. 나 다, 아, 이럴 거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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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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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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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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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저, 어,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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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이제 거미를 맞히는 거야.
어, 일 단계가 너무 어려워. 어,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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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단계부터 이게 무슨 일이냐고. 거미가 너무 많은데? 그래, 됐어. 이거 죽을까요? 저 차야지. 야, 나. 야, 나 죽여, 빨리. 나 자연인이야, 빨리 나 죽여. 아, 아, 나 죽여! 야, 안 죽이고 뭐하냐? 어, 죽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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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도 뭐, 야, 야! 화살 때리기! 화살 때리기! 화살 때리기! 화살 때리기! 나 구석으로 가서 뭐 죽여. 저쪽으로 유인해서 여기서 때리기! 여기서 때리기! 아니요. 넌 절대 못하. 계속 몇 개가 남는다. 정확히 했는데, 신발. 정확히 했는데 남는다. 그래서 이제 철저히 준비하자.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간다! 짜자자자! 짠, 짜라라라. 아, 난 지금 거미랑 싸우는 게 아니라 지금 올라가야 한다는 사실인데. 음. 나 무한의 계단 실력! 나, 내가, 내가 무한의 계단 고수들이야. 야, 내가 무한의 계단 이백 점, 삼백 점 갔는데, 씨. 아, 아. 아, 내가 무한의 계단 고수가 이렇게 쓰러질 수가 있어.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그래도 거미한테 있다니. 아, 거미씨 미안하지만, 꺼져야겠어. 오, 살았어! 아, 죄송, 죄송한데 일 단계는 이 정도 해줄게요. 지금, 지금 주, 죽을 것 같아요.
시끄럽게 한다. 오지마. 오지마. 어, 안 돼! 미안하지만, 거미야. 너 이제 죽을 것 같아. 내가 일부러 맞을래. 나 안 맞아. 야, 맞으라고. 어, 어, 나 안 맞는데. 딴, 따라라란, 따라라란. 이 정도에서 해줄게요. 이 정도부터는 완전 어두운데. 망했. 죽음 모임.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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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공격해? 왜 공격하냐고. 야, 반각이잖아. 야, 내가 너네보다 달리기 지-, 진짜 빠르거든? 뭐 이렇게 어두워. 이렇게 어둡지? 이엇. 나이스. 네, 이렇게 가지고. 어, 상자가 있어. 호이. 나이스 케찹. 그럼 백 점이다. Nice, nice. Nice. 케이크, 케이크. 어? 케이크 좀 먹고. 케이크가 식량이네. 케이크 식량. 그것도 케이크의 정확이 딱 맞아. 쩐데? 완전 어두워. 나이스. 이백 점. 삼백 점.
이게 계단이야? 화살 타기 스크립트만 있으면 다 깼는데. 사백 점. 오백 점인가? 사백 점이네. 이거 충전 다 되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너무 어두운데? 나 무서운데? 어, 이 단계 스케일이다. 축하합니다. 만들어주면 이 탄도 만들겠습니다. 이게 끝인가요? 올라가 보라고? 플레이 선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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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야지 이따가. 여드름 이따 터뜨릴게요. 올라가 보세요. 제작 기간 E N T 엔딩. 마지막으로 무한의 계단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름에 가리는 거야? 아니요, 구름이 없는 거야? 구름에 가리네. 그것도 완전 빨리 없어져. 내가 마지막으로 다이아를 저걸로 바꿔보겠어. 이걸 다이아로 바꾸면 육십사 개다. 와, 다이아 좀 보세요. 근데 이 카펫에 뭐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저, 저, 저. 난 제일 하고 싶은 게 바로 쟤는. 근데 이제 마지막 엔딩. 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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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드로퍼. 드로퍼네 완전. 어. 여기가 터졌네. 야! 안돼. 엔딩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무한의 계단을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엔딩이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허, 허. 프로틴, 프로틴, 프로틴. 뭐야, 무한의 계단이.